안녕하세요. 염색깡패 헤어템의 머리좀하는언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타일은요, 굿걸의 전지훈님 머리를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고, 집에서 하고 싶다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친구들 머리 해줄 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한동안 되게 많이 유행했던 셀프 드라이하는 젤리롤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젤리롤을 이용해서 오늘 하이라이트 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쉬워요. 자, 요 바늘 이렇게 큰 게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꽂으시고 걸어서 이렇게 사용하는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집에서 호일워크 작업이나 이런 전문적인 작업을 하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젤리롤 하이라이트 염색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한번 따라오시죠. 명템! 네, 이 고객님의 모발 히스토리를 보면요, 한 2년, 2년 반 전쯤에는 어두운 색을, 1년, 1년 반 전쯤에는 밝은 색을, 다시 한 1년 전쯤에는 어두운 색, 다시 밝은 색을 한 얼룩이 되게 많은 머리예요. 보이시죠? 그래서 요 얼룩을 최대한 이제 가리면서도 또 이렇게 보시면 한 달 전에 펌을 했는데요. 머리 끝이 다 타 있어요. 그래서 다 하고 났을 때는 이 부분을 좀 발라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시술을 들어갈 건데요. 자, 이 전지우 머리의 특징은 섹션을 좀 두껍게 떠주는 게 좋아요. 이 섹션이 좀 두껍게 들어가서 세로의 길이감, 컬러감, 세로의 컬러감이 명확하게 보이는 스타일이거든요. 때문에 이 섹션은 두껍두껍하게 떠주셔서 미리 준비해둔 바늘 걸어둔 길이 먼저 써서 걸어주시고 당겨서 뾰로롱 이런 식으로 여기 말린 부분이 컬러가 들어가지 않게 될 예정입니다.
To get away, to see you again, see you again.
네, 이렇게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굿걸의 전지우 머리가 완성이 됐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의 노란기가 좀 많이 잡혀서 약간 흰빛이 돌죠? 이 머리의 특징은 아주 굵은 앞머리 쪽에 포인트 브릿지와 뒤쪽에 약간 어두운 머리가 대비가 좀 선명하게 이렇게 섞이는 게 포인트인 머리거든요. 아까 이 모델분 머리 끝쪽이 많이 상해가지고 자를 뻔했는데 안 잘랐습니다. 살렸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돌렸을 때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머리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즘에 묶거리에서 던지고 이런 식으로 세팅하고 나오죠. 이렇게 묶었을 때는 옆에서 봤을 때는 약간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는 탈색머리인가? 하는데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컬러링이 있구나. 그리고 안쪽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컬러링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머리를 묶었을 때, 내려서 묶었을 때, 올려서 묶었을 때 서로 다른 연출을 볼 수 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이상 염색깡패 헤어템의 머리좀하는언니였습니다. 명템!